어, 상담 때 천만 원 안에서 인테리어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제가 정한 예산이 넘지 않게 디자이너분이 어, 견적을 잘 써주셨어요. 상담하면서 혹시 이 가격을 부풀리거나 이 자재를 속이지 않을까 걱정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 견적을 세분화해서 이 자세하게 알려주니까 너무 좋았어요.
디자이너분이랑 상담하면서 평소에 궁금했던 인테리어 정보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어요. 인테리어 할 때 이 부분은 왜 되고 왜 안 되는지 잘 설명해 주셨고 또 꼼꼼하게 가이드해 주셔서 감동받았어요.
저랑 아내랑 인테리어 지식이 없었거든요. 죄송할 정도로 질문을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자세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방문 상담비를 받는 업체도 있는데 한샘은 무료 상담이라 좋았어요.
다른 업체랑 상담했을 때는 쓰리디로 저희 집 도면을 못 봤는데요. 디자이너분이 홈플래너로 저희 집이 어떻게 바뀌는지 생생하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꾸밀지 빠르게 결정 내릴 수 있었어요.
홈쇼핑으로 인테리어 사도 되나 싶었는데 상담 받아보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전문가분이 저희 집에 오셔서 집 인테리어 문제점을 분석해 주시고 제안해 주셨는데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